오늘은 새로운 V Star 카드
이렇게 멋진 게 많은데 거기서 동전 이거 가져가도 돼요?
루카리오 V스타가 나왔습니다.
뭐 이러고.
오늘 일단 루카리오 덱을 뜯어볼 건데 과연 어떤 포켓몬이 들어있을지. 지금 루카리오 덱을 지금 뜯고 있는데 과연 무슨 포켓몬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루카리오 V스타 2장, 루카리오 V 2장, 스라크 2장 있고, 이제 루카리오, 스라크, 요가랑 3장, 요가렘 2장, 랜드로스 1장, 안멍이 1장, 대열을 1장, 샤마자르, 새로운 포켓몬 샤마자르 2장, 크로베 V, 이 가짜 카드죠. 근성의 곡괭이 2장, 퀵볼 2장, 포켓몬 교체 2장, 하이퍼볼 4장, 구애벨트 2장, 난천의 패기 2장, 박사의 연구 4장, 보스의 지령 2장, 사나 3장, 용식 4장, 더블 터보 에너지 4장, 격투 에너지 이제 남았습니다.
아무거나 눌러? 1로 해? 1번 밑에로 하라고?
이렇게 해서 오늘 루카리오 덱을 한번 봐왔는데 다음엔 또 어떤 덱이 있는지 어떤 포켓몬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